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아, 나 테스트 안 받고 했네. 아, 오졌다. 우리 왼쪽.
아, 내가 탈 걸 그랬나? 난 기권사님이 탈 줄 알았는데.
아, 씨, 뽑았는데. 검사도, 라스틀리 정불. 컷. 권사공주.
마무리.
나 저거, 확실히 안 하고
와, 뭔데, 이거. 무적이다. 노탈.
아씨, 안 좋네.
노탈이야.
이거 나 마무리 돼,
오케이.
말이 안 나와.
이쪽에서 한 명 죽으셨는데?
어,
이쪽으로 좀 가주세요. 4번님.
나 그냥 바로 올라갈게.
저쪽에 뭔 거 같거든요?
역사도 하나 뛰거든?
이렇게.
나 뒤에 붙어 검사 떼줄게. 검사 컷.
역사네.
아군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.
태풍은, 쉣. 피해?
나 가야 돼?
아니, 안 와도 돼.
안 가도 돼.
아, 위험한데? 도탈.
아,
제가 지킬게요. 내려가세요. 제가 지킬게요.
아니야, 내려가, 내려가.
<clears throat> 오케이.
사장님도 내려가. 나 죽었고. 지금 필이 올라가는 중, 여기쯤. 권사님들 투발 쓰시면은 그냥 그거에 맞춰갖고 지휘 드릴게요, 이번에. 올라가서.
뭐라는지 잘 안 들린다.
적군이 거점을 활성화.
권사님들 투발에 맞춰서 지휘 드린다고.
오케이, 오케이. 우리 바로
목표를 탈취당했습니다.
기았어, 우리. 라모스 컷. 하나 더 컷.
뽑을게요.
뭐 하죠?
오케이.
필이 가는 위치 좀 찍어주세요.
가운데로 간 듯. 센터.
나 그냥 저거 백업 보러 간다. 이거, 여기 예, 여기 백업 좀 한 명만.
내가 우리 필이 따라갈게. 제가 우리 필이 갈게요.
아이씨. 보선 뚫렸어. 피리 들고 보선 눌렀는데. 아, 피리 둘 다 막혔네, 지금. 뒤에 권사도 있다.
에버도 나와요. 와, 송문호이 갖다 박아버리네.
나 거의 다 왔어.
와, 이 절단 왜 이렇게 짧어, 도끼가.
어.
노탈. 보크진 노탈. 내가 또 뽑아요.
센터필이 한 명만.
위 하나 내려온다. 라스틀리.
아,
7월. 이게 왜 맞죠?
어, 뭐야. 아, 역사 우리 팀이 아니었구나.
와, 뒤찍, 씨. 마무리, 내가 마무리할게, 이거. 와, 렉 봐라. 더러운. 지금 저거 가져가는 거 막아야 된다.
왔어. 그다 돌아갖고 계속 쓰고 있냐. 아, 여기 권사들. 이거 일단 한 번 막았거든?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잠깐만. 저희 거 버려요, 그냥.
아, 이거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지?
와, 권사 두 명이서, 씨.
아, 씨.
이거 활성화가 안 돼, 너.
가정내, 라스틀리 하나. 라모스, 라모스.
라모스.
라모스 이각.
피리 다시.
아,
와, 이 원펀맨이 많아서 그런가? 그 화월님이 잠깐 가운데 좀 봐주세요. 저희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.
우리 저거 산세 싸움 이겨야 된다, 우리. 센터필이 8초. 이거 그냥 쌤 비우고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.
와, 지랄 존나, 씨.
나머지
일단 두 개를 받고, 거의 킬 다 딴 것 같은데, 거의? 킬 점수.
아, 이러면 저거 가져가는 거 뺏어야
내가 가고 있어, 내가 가고 있어. 씨, 전투 걸렸네. 4, 2, 1.
노탈, 혈배, 백스텝, 엄마. 깼어.
이렇게, 이렇게. 와, 또 온다. 뭔가 오지게 온다.
아, 이게 맞는다고?
노탈이거든?
이감이야, 일단. 컷.
고생하셨습니다.
알겠습니다.
잠시 후 대기실로 파티가 이동합니다.